AK플라자 평택점은 10층 스카이가든에 어린이 물놀이장을 개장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부터 개장된 물놀이장은 월요일을 뺀 평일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휴일에는 10분 앞당긴 10시 30분부터 시작되며 오는 23일 폐장될 예정입니다. 물놀이장 이용을 위해서는 AK플라자에서 발행한 10,000원 이상 구매 영수증과 수영복, 수영모만 준비되면 이용할 수 있으며 튜브는 무료로 대여가 가능합니다. 편의시설로는 탈의실, 샤워실 등이 준비되어 있고 보호자를 위해 풀장 주변에 파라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2009년에 백화점을 오픈했었는데 백화점 오픈하고 여름이 돼서 보니까 평택 지역에 어린이 물놀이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그마하지만 이곳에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2009년 여름부터 오픈해서 지금 현재까지 5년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어린이들이 노는 곳이다 보니까 저희가 수질 관리랑 안전 관리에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물놀이장은 안전사고를 대비해 안전요원들이 아이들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애들 안전사고 방지와 휴식을 취할 수 있게 이렇게 제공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뒤집어지면은 저희가 이제 애들이 소리를 못 지르다 보니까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거에 좀 이제 관점으로 중점으로 보고 있죠. 놀아줄 때 애들이 좋아하면 저도 좋고. 예.
찌는 듯한 불볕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이들은 신나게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물놀이 하러 왔어요.
물놀이 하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다른 수영장보다 여기 물이 더 깨끗해서 좋아요.
기록적인 폭염 속에서도 아이들은 신나게 물놀이를 즐기며 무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평택에서 YBCnews 강효숙입니다.